십일월 벚꽃과 철쭉. 안병일티비 공감플러스. 겨울의 길목에서 오월 봄꽃을 만나다. 코로나로 발목 잡힌 오월의 꽃들일까? 이천이십일 년의 계절보다 앞서온 꽃들일까? 그 의미는 모르겠으나 십일월 중순 입동을 넘긴 시점에도 계절은 오월의 꽃들을 피우고 있었다. 엄동설한의 혹한이 지나고 제 아무리 꽃샘추위가 매서워도 절기에 맞게 찾아오던 꽃님들인데 계절은 신기함을 넘어 세상에 이런 일을 외치게 하고 있다. 남쪽 바다에서 시작한 봄꽃님들은 개나리 보찜 속에 꽃향기 가득 담아 산 넘고 강 건너 하루 삼십 킬로미터를 북으로 북으로 달려 매년 사, 오월에 찾아왔었다. 아직 떠나지 못한 늦가을의 낙엽은 새로 피어난 오월의 봄꽃들과 함께 입동이 지난 겨울의 길목에서 형형색색의 앙상블을 연출한다. 조만간 겨울이란 놈의 심술보에 밀려갈 꽃들이지만 가는 날까지 따뜻하게 있다가라고 떠오르는 태양빛에 부탁을 해본다. 지리했던 겨울을 보내고 산수유를 시작으로 개나리, 목련 등 봄꽃들의 향연이 펼쳐지는데 유독 십일월에 피어난 벚꽃과 철쭉 그리고 진달래의 의미는 뭘까? 혼자만의 생각 속에 우리의 삶에 힐링을 선물하는 것으로 마무리해본다. 지쳐있는 우리의 심신에 작은 희망과 미소를 골고루 나누어 주기 위함일까? 황매산 모산재에도 대청호에도 그렇게 오월의 봄꽃들은 만개해 웃고 있었다.